안녕하세요. 코멘트티비입니다. 오랜만에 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황금 보기를 돈같이 하라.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죠. 최영 장군께서 하신 말씀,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하라 라는 그 말을 패러디해본 표현입니다. 어, 옛날에는 뭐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하라라는 그런 표현이 상당히 멋있게 보였는지 모르겠지만 이 시대에는, 현대사회에는 오히려 황금 보기를 돈같이 하라는 이 표현이 더 적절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황금이야말로 진짜 돈이기 때문에 우리가 돈, 우리 사람들마다 돈을 얼마나 많이 사랑합니까? 그렇다면 진짜 돈을 보유해야, 진짜 돈을 소유해야 진정한 소유가 아닌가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러면 뭐 가짜 돈도 있다는, 있다는 거냐? 예, 가짜 돈. 뭐 로버트 기요사키는 이렇게까지 표현합니다. 아, 각국의 중앙정부가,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법정화폐는 가짜 돈에 불과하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는데요. 오늘날 수많은 전문가들과 또 투자자들이 어, 정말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예, 현실을 내다볼 줄 아는 그런 수많은 투자자들이 아, 금을 보유하라고 강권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미국이나 일본, 유럽 등의 중앙은행들이 너무 많은 지폐를 찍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만 해도 보십시오. 그린스펀 연준 의장 때부터 시작해서 벤 버냉키 연준 의장까지 달러를 얼마나 많이 찍어냈습니까? 아, 벤 버냉키 의장은 헬리콥터 벤이라는 그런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직접 그가 말했거든요. 달러를 그냥 찍어내가지고 헬기로 뿌리겠다라는 그런 표현까지 썼습니다. 일본도 보십시오. 일본의 중앙은행, 일본은행 비오제이가 얼마나 많은 엔화를 찍어내고 있습니까? 아베노믹스 핵심은 그거죠. 비오제이로 하여금, 일본 중앙은행으로 하여금 마구마구 지폐를 찍어내게 함으로써 돈이 넘쳐나게 만드는 그런, 예, 발상이었죠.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로화를 얼마나 많이 찍어냈는지, 그리고 금리를 제로금리까지 낮춰버렸죠. 이 지폐는요, 그야말로 지천에 깔렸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겠죠.
하, 돈을 그렇게 많이 풀었다는데 나는 왜 내 지갑에는 왜 지폐가 없냐 라고 이렇게 아주 그, 그 참 불만 섞인 말씀을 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줄로 아는데요. 솔직히 그렇습니다. 수많은 서민들의 주머니에는, 서민들의 지갑에는 지폐가 별로 안 들어왔어요. 예. 주로, 어, 고액의 자산가들, 어, 또 투자은행들, 또 수많은 그, 어, 이, 이 고액의 이 투자, 투자자들, 큰 손들, 그들의 손에 현금이 많이 쥐어졌습니다. 지폐가 많이 쥐어졌습니다. 여러분, 부자들이 돈을 벌면 반드시 편입하는 자산이 뭔지 아십니까? 그건 바로 황금입니다. 부자들의 포트폴리오에는 반드시 금이 들어간다는 거죠. 제임스 리카즈라는 유명한 이코노미스트가 있습니다. 미국 출신의 아, 유명한 저자이기도 한데요. 어, 이분이 금의 귀환이라는 유명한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제임스 리카즈가 이런 주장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자산 중에 반드시 십 퍼센트 정도는 황금을 편입하길 바란다 라는 권고를 했습니다. 이 십 퍼센트의 황금, 이것이 우리의 자산 중에서 굉장히 안전자산으로서 보험의 역할을 톡톡하게 해낼 것이다 라고, 어, 권고를 하고 있는데요. 제임스 리카즈의 화폐의 몰락과 금의 귀환이라는 이 두 권의 책은 여러분께 반드시 일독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금을 보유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그것은 최근에 수많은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금을 매입하기, 적극적으로 매입하고 있다는 이 현실 때문입니다. 특히 중국, 러시아, 인도, 터키, 이란, 브라질 등과 같은 나라들의 각국 중앙은행들이 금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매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요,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공식적인, 어, 중국 정부의 발표에 의하면, 어, 금이 한 천구백 톤 정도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제임스 리카즈는 중국은 비공식적인 루트로 금을 엄청나게 많이 보유하고 있다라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중국이 보유하고 있는 금의 총량이 사천 톤가량 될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어, 중국이 만약에 사천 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다면 거의 미국의 금 보유량, 미국의 금 보유량이 한 팔천 톤 정도 이상이 되거든요. 거의 미국의 금 보유량의 절반 가까이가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만한 대목은 바로 중국, 러시아, 어, 이란, 터키, 브라질, 인도 뭐 이런 나라들의 금 보유량을 다 합하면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금 보유량보다 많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들이 노리고 있는 것이 뭘까? 이들이 왜 이렇게 금을 열심히 사모으고 있는 걸까? 한 번쯤 생각해 보면 바로 그것은 미국이 갖고 있는 달러 패권, 그것에 에, 대비하기 위한, 아니 뭐 도전까지는 아니더라도 혹시나 이 기축통화인 달러로 인해서 이 나라들의 이 경제가 휘둘리게 될 경우에는 이 경제를 이렇게 보완할 수 있는 안전장치로서 결국에는 이 금, 예, 달러가 예를 들어서 뭐 경제 위기가, 외환 위기가, 금융 위기가 닥치게 되면 달러가 부족한 나라 같은 경우에는 여지없이 외환 위기를 겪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경우를 헤지하기 위한 것이라는 거죠. 최근에 제가 최경영의 경제쇼에 나와서 어, 말씀을 하신 그 성균관대 대학원의 안유화 교수님의 얘기를 듣고 제가 좀, 아, 조금, 음, 동의할 수 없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그 중국의 달러 보유고가, 외환 보유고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내년쯤에 에, 중국의 금융위기가 올 수 있다, 경제위기가 올 수 있다라는 그런 주장을 했는데요. 어, 이분의 주장이 일부분은 맞지만 일부분은 틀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뭘 보고 알 수 있냐면요. 바로 중국의 금 보유량을 아, 이 안유화 교수님은 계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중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금만 사천 톤에다가, 게다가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 중국인들 자체가 금을 너무 좋아합니다. 금목걸이를 그냥 남자들도 금목걸이를 그, 그 왜 굵직한 그 황금으로 된 그 금목걸이 있지 않습니까? 막 그런 걸 주렁주렁 목에 걸고 다니는 남자들도 수없이 많을 정도로 아, 얼마나 금을 사랑하는 민족인지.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중국 국민들이 보유하고 있는 금 보유량만 하더라도 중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금 보유량과 거의 맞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국인들이 왜 이렇게 황금을 좋아하는 걸까? 답은 간단한 것 같습니다. 이들은 수많은 난리를 겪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위기가 왔을 때, 경제 위기나 또는 난리 또는 뭐 나라가 망하거나 뭐 이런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황금만큼 좋은 헤지, 보험이 될 만한 것은 없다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에 그 육이오를 경험했던 어, 우리 어르신분들 보면은 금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난리통에 결국에는 황금만큼 어, 돈의 가치를 하는 것이 없다라는 걸 어, 그분들은 경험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노인분들이 금을 좋아하시는 걸 결코 그걸 가볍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아, 이분들의 그 노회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인생의 지혜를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는 것이거든요. 황금이야말로 진짜 돈이라는 사실을 이분들은 인생의 오랜 경험을 통해서 잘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황금을 소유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 통장에, 내 통장에 돈 십만 원이 있다면 이걸로 금을 살 수 있을까요? 금 살 수 있습니다. 일 그램짜리 금을 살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당장 인터넷에 골드바 일 그램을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어, 쇼핑 코너에서 이 골드바 일 그램이 얼마에 지금 팔리고 있는지 보시면은 십만 원 이하입니다. 팔, 구만 원대에 에, 금 일 그램을 순금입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금을 여러분들이 사실 수가 있습니다. 사 인 가족 기준으로 볼 때, 어, 가족들과 함께 근사한 그 외식 한번 그 안 당하고 아끼면 금 일 그램을 살 수 있다는 거죠. 십만 원짜리 옷 하나, 아, 쇼핑 하나 안 하면 한 번만 참으면 <laughs> 금 일 그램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일 그램짜리 금이 너무 작지 않냐고요? 작습니다. <laughs> 그 일 그램짜리 금을 딱 들어보면요, 애게하고 아, 정말 가볍습니다. 조그매요. 하지만 그 일 그램짜리 금 다섯 개를 모으고 열 개를 모아 보십시오. 십 그램이 됩니다. 십 그램짜리 금을 또 열 개를 모아 보십시오. 백 그램이 됩니다. 제가 실은 오늘 금방에 가서 백 그램짜리 골드바를 직접 눈으로 보고 만져보고 들어보고 왔는데요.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 제법 백 그램짜리 골드바는 제법 모쪼록합니다. 아, 여러분, 일단 우리가 이 백 그램짜리 골드바를 목표로 해서 아, 금을 일 그램씩 일 그램씩 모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실생활에서 에, 조금만 아끼면, 에, 조금만 이렇게 소비를 조정하면 금 일 그램씩을 우리가 보유해 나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한번 도전해 보았으면 좋-, 도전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돈, 황금을 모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 코멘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